시편 이십구 편 펴시겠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오 너희 힘 있는 자들아, 주께 돌리라. 영광과 능력을 주께 돌리라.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주께 돌리고 거룩함의 아름다움으로 주께 경배할지어다. 주의 음성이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께서 천둥소리를 내시며 주께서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주의 음성은 강력하며 주의 음성은 위엄으로 차 있도다. 주의 음성은 백향목을 꺾으시나니 정녕 주께서는 레바논의 백향목을 꺾으시는도다. 그가 또 그것들을 송아지같이 레바논과 시리온을 어린 유니콘같이 뛰게 하시는도다. 주의 음성이 화염을 갈라놓는도다. 주의 음성이 광야를 진동시키나니 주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는도다. 주의 음성이 암사슴으로 새끼를 낳게 하시고 살림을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모두가 그의 영광을 말하는도다. 주께서 홍수 위에 앉아 계시니 정녕 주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앉아 계시는도다. 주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리니 주께서 자기 백성에게 화평으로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아, 우리가 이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아, 자기 백성들, 아, 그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아, 참 우리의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 다윗의 시편은 항상 보면 자신을 위한 기도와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 주님이 오셔서 아, 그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을 여기에 얘기하고 있는 것이요. 사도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로마서 십일 장에 바로 이스라엘의 그 신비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없으면 우리가 있을 수 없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아, 참 우리가 거기서 은혜를 알아야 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아, 깨달아야 됩니다. 아, 이 다윗은 힘 있는 자들을 아, 향해서 영광과 능력을 주께 돌리라 그럽니다. 힘 있는 자는 하늘에 있는 힘 있는 자도 있고 땅에 힘 있는 자도 있습니다. 에? 그래서 땅에 보면은 그 하늘의 정사와 권세들의 힘을 받아서 이 땅을 통치하는 왕들, 이런 사람들, 여러 그 정치하는 정치가들, 권세자들, 이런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결국 이건 뭔가 하면은 사람을 다스리는 사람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을 다스리는 사람들로 하여금 절대로 영광을 받지 말고 모든 영광을 주께 돌려라.
아, 참, 아, 요즘 정치가들, 뭐 크리스찬 정치가들을 포함해서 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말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어, 옛날에 제가 한 십 년 전에 어, 아프리카 어떤 대통령인데 어느 나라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분이 백성들 앞에서 연설을 하는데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하나님, 이 백성은 나의 백성이 아니라 당신의 백성들입니다. 난 깜짝 놀랐어요. 에? 그게 나이제리아인가 하든가 그래요. 그 참 그걸 보고 제가 너무 놀란 거예요. 야, 이런 사람도 있긴 있구나. 어? 아, 미국의 참 대통령이 크리스찬이라지만은 연설하면서 이 국민은 하나님의 국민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거든요. 예? 요즘 얼마나 권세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안 돌리고 자기가 영광을 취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의 김영삼 대통령도 대통령이 됐을 때 절대로 그런 얘기 안 했습니다. 오히려 아, 불상을 오히려 청와대에 끌어가지고 아, 아, 세우게 했죠. 이게 참 기가 막힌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사와 권세, 아, 하늘의 군상들을 하늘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땅에 권세자들에게 능력을 주게 했죠. 그러나 불행하게도 그 정사와 권세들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사탄을 따라가서 결국 아, 이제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언했죠. 그날에 주께서 높은 곳에 있는 높은 자들의 군대와 땅 위에 있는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라. 하늘과 땅이 바로 사탄이 때문에 초토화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들은 지금 정사와 권세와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과 악한 영들의 그러한 아, 참 영향을 받고 이 땅의 통치자들이 아, 교황을 비롯해서 그렇게 하고 있죠. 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아, 모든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다시 함께 통일되고 모아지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이. 그러기 위해서는 그들을 심판해야 됩니다. 그 날이라는 것은 바로 주의 날입니다. 그 날은 이십사 시간을 얘기합니다. One day. 아, 인류 역사가 육천 년 동안 흘러왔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육천 년의 모든 인간의 한 일을 이십사 시간 내에 한 날에 다 종집을 짓는다. 그래서 그 날이다. 여호와의 날이다. 주의 날이다. 심판의 날이다. 진노의 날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광을 주께 돌리고 거룩함의 아름다움으로 주께 경배하라. 주께 경배하라. 거룩함의 아름다움으로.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하라고 그랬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레위기서에 나오죠. 그 다음에 베드로도 그것을 인용해서 기록되었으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이미 거룩해졌습니다. 법적으로는 거룩해졌지만 우리는 그 거룩함을 계속 입어야 됩니다. 에? 법적으로는 거룩해졌어요. 그 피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땅에 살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보혈을 통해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우리가 거룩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거룩해져야만 모든 죄와 악으로부터 우리가 지켜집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을지라도 거룩한 삶을 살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에게 진노가 없죠. 이게 육신은 멸하는 거예요. 특별히 몸으로 죄를 짓는 사람은 육신은 멸하고 마귀에게 내어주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받게 하기 위한 것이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자꾸 몸으로 죄를 짓게 되면 데려갑니다. 하나님께서. 이 거룩함은 하나님의 속성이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Holy Father, Holy Father. 교황은 그 이름을 자기가 취했는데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이게 거룩한 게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보면은 사도 바울은 그 백성들을 향해서 앞으로 주님이 재림하실 때 그 백성들을 향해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추구하라. 그것이 없이는 주를 보지 못하리라. 어? 이건 히브리인들을 향해서 특별히 한 얘기예요. 어? 이거를 잘못하면 안 되죠. 아, 그러면 내가 죄를 지면 주님 못 만나겠구나. 아, 이렇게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데 우리가 받은 은혜는 너무나 큰 거예요. 육천 년 동안, 바로 이천 년 동안 요 주신 은혜가 이때 뭐 구원 못 받는 사람이야말로 우매하고 잠언에 있는 것처럼 우매한 사람은 절구에다 놓고 막 찧어도 안 깨진다고 그랬어요. 예? 지금 요 이천 년 동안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 오늘도 우리 우형제 장례식에서 복음을 듣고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은 평생 구원을 놓칠지도 몰라요. 우리가 장례식을 참여하지만은 거기에서 우리가 그 영혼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예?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룩함이라는 것이 요즘 죄 있는 세상에서 참 찾기 힘들어요. 거룩한 사람을 찾기도 힘듭니다. 교회에서도 찾기 힘듭니다. 거룩한 사람을. 정말 아, 이 사람은 참 거룩한 향기가 나타난다. 아, 이런 사람을 찾기가 힘든 때가 됐죠. 하늘에 있는 스랍이나 그랍들, 아, 그룹들, 그 엄청난 그 생물들, 그러한 존재들, 지금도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성부, 성자, 성령을 향하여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지금도 계속 날개를 퍼덕이며 지금도 하나님의 제, 그 거기서 아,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항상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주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삼 절부터 보게 되면 이제 천둥소리로 주님이 막 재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천둥소리다. 에? 영광의 하나님께서 천둥소리를 내신다.
아, 욥기 삼십칠 장 일 절로 십사 절, 사 절 보면 분명히 주님이 오실 때 천둥 소리를 내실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분은 온 하늘 아래 그 음성을 내보내시며 그분의 번개를 땅끝까지 보내신도다. 세상에 번개 천둥이 온 지구에 친 데가 있었습니까? 어? 지금까지 국부적으로 비 오는 데만 쳤죠. 온 지구에 그냥 천둥 번개가 쳤다면 그냥 난리가 나는 거예요. 난리가 나는 거죠. 그 후에 음성이 울려 퍼져나가니 그분이 자신의 탁월하심을 드러내는 음성으로 천둥을 치시는 것이라. 그분의 음성에 들리면 그것들을 멈추게 하지 않으시리라. 음? 근데 아, 주님께서 아, 참 그, 아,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면은 아버지께 기도했죠. 아버지, 나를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랬죠. 그럴 때 뭐라 했습니까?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나기를 내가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였고 또다시 영화롭게 하리라고 하시더라. 그런데 그 곁에서, 곁에 서서 그 음성을 들은 무리가 말하기를 천둥소리였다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한 것이라. 주님이 재림할 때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어? 큰 음성으로, 어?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뭡니까? 그게 천둥 소리죠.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하늘로부터 친히 강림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이 세상 사람들은 천둥 번개 치는 걸 할 거예요. 야, 난리가 났구나 이거. 어? 어떻게 이 지상 전체에, 지구 전체가 천둥이 칠 때가 있냐? 뭐 아마 아, 라디오 아, 그 앵커들은 난리가 날 거예요. 뭐 전부 천둥 치니까 뭐 갈 데가 없지. 거기서 하면 되는 거니까. 방송국 거기서 하면 되고 취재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데 갈 것도 없어요. 어? 그래서 사람들은 천둥 소리를 듣지만 우리는 이리 올라오라. 누구야? 이리 올라오라. 이 음성을 들을 거예요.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 장. 목자의 음성은 양이 듣는다. 주님이 목자한다 오시면 양은 듣고 천둥 소리가 아니라 누구야? 이리 올라오라. 아멘 할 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야, 천둥이 치는구나 이럴 거예요. 또 천사가 그에게 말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랬죠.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아, 일곱 인장이 나오고 일곱 나팔장이 나오고, 그런데 나중에 일곱 천둥이 나옵니다. 일곱 우레가 나오죠. 일곱 천둥이 나오는데 울었는데 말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말하지 말아라. 에? 그건 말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본문에 보게 되면은 아, 주의 음성이 일곱 번 나옵니다. 주의 음성이 삼 절에 주의 음성, 에? 또 사 절에 주의 음성 또 두 번 나오죠. 오 절에 주의 음성, 어? 세, 아, 그러니까 네 번 나오죠. 그 다음에 육 절에 에? 아, 칠 절에 주의 음성 나오죠. 또 팔 절에 주의 음성 나오죠. 구 절에 주의 음성이 나오죠. 에? 일곱 번 나옵니다. 일곱 번. 일곱 번 나옵니다. 이거 보면은 아, 야, 주님이 재림하실 때 천둥 소리가 나는 거야. 일곱 우레, 일곱 천둥. 어? 이거를 누가, 누가 깨닫습니까? 이거는 들을 귀가 있는 사람만 깨닫는 거죠. 응?
참 신기한 거예요. 근데 사실 그 따져보면 휴거도, 아, 휴거도 사실 우리가, 아, 우리가 하는 휴거를 포함해서 일곱 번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 스스로가 휴거된 거죠. 이 땅에서 부활하셔 올라가신 거. 둘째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주님이 부활했을 때 잠자던 많은 구약 성도들이 함께 일어나 올라갔습니다. 구약 성도의 휴거가 있죠. 세 번째로는 바로 우리의 휴거입니다. 환난이 오기 전에 다니엘 칠십째 주 야곱의 고난의 때가 오기 전에 신약 교회가 올라가는 거예요. 고린도서 십이 장 오십이 절이죠. 그다음 끝에 가서 모세와 엘리야가 목잘림을 받았다가 다시 부활해서 올라가죠. 그 다음에 아, 십사만 사천이 다시 시온산 하늘로 올라가 있죠. 여섯 번째는 많은 수를 셀 수 없는 이방인들이 아, 참 환난에서 통과해서 나와서 하늘에 올라간 장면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한 사내 아이가 나서 아, 그가 하늘로 들려 올라갑니다. 꼭 예수 그리스도처럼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좀 달라요. 이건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한 사내 아이가 났다가 또 올라가는 게 나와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그래야지 억지로 성경을 풀면 안 됩니다. 아, 그런 일이 있을 것이구나. 그런 일이 있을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이 천둥소리를 내게 되면 아마 이건 뭐 원자폭탄, 수소폭탄 이리 저리 가랄 거예요. 이건 뭐 상상을 못 할 거예요. 지금 뭐 오직하면은 암사슴이 막 그냥 낙태를 하고 말이죠. 어, 조산을 하겠습니까? 응? 그렇기 때문에 옛날 사실 그 원자폭탄이 떨어졌을 때도 아, 임신한 여인들이 아, 조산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아, 주님이 오실 때 오직하겠습니까? 뭐 백향목이 얼마나 단단한데 그게 쪼개지겠습니까? 그게. 에? 또 뿌리 박힌 것들이 막 그냥 송아지처럼 뛴다 그랬어요. 뛴다. 아무리 지진이 나도 어떻게 나무 뿌리가 뽑아져서 막 그냥 덩실덩실 춤을 춥니까? 에? 산들이 막 그냥 바다로 떨어지죠. 에? 그리고 칠 절 보게 되면은 주의 음성이 화염을 갈라놓는다. 이 번개가 막 다다닥 칠 때 보면 엄청난 거예요. 지금 중국 가면은 번개가 그냥 사람들이 있는데 다다다닥 꼭 기관총처럼 쏘고 나간대. 사람들이 벌벌 떤대. 이 중국 같은 나라 이미 경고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응? 광야의 바위들을 진동시키고 나무들을 부숴버리고, 어? 이건 전부 재림에 있을 거죠. 주님께서 그랬죠. 재림에 있을 때 마치 번개가 동편에서 치면 서편에 비치는 것 같이 될 것이다. 어? 인자의 임함도 그럴 것이다. 에스겔서 일 장에 보게 되면은 에스겔은 주님이 재림하는 장면 번쩍번쩍하는 섬광을 봤습니다. 그 네 생물이 아, 계속 운행할 때에 번쩍번쩍하는 섬광, 이게 바로 번개죠. 아, 그렇기 때문에 욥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 절 보게 되면 주께서 홍수 위에 앉아 계신다. 홍수. 이 홍수는 많은 사람들이 노아의 홍수다. 이렇게 홍수 그러면 노아의 홍수밖에 생각이 안 나죠. 홍수라는 거는 많은 물인 거예요. 물이 많다는 거죠. 창세기 일 장 이 절로 삼 절에 깊음 위에, 그 깊음, 음? 이 땅에 있는 뭐, 아, 오대양은 하늘에 있는 물에 비하면 물 한 방울밖에 안 되죠. 하박국 삼 장 십 절 보면 그것도 재림하는 장면이죠. 산들이 주를 보고 떨었으며 물의 넘침이 지나갔으니 깊음이 그의 음성을 내며 그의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깊음이 나옵니다. 우리가 휴거될 때는 엄청난 물을 통과해서 올라갈 거예요. 엄청난 물을 통과해서 올라갈 겁니다. 눈 깜짝한 사이에 올라가죠. 이거는 구름도 아니고 노아홍수도 아닙니다. 셋째 하늘에 있는 엄청난 물입니다. 지금 얼어있다고 그랬습니다. 저 우주 둘째 하늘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사십팔 편 사 절 보면 하늘들 위에 있는 물들 그러죠. 하늘들 위에 있는 물들, 하늘들 위에 있는 물들이다. 일 층천, 이 층천 그 위에 있는 하늘들 위에 있는 물이다. 십일 절 가보면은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실 것이다. 재림에서 이제 그들이 회개할 때 힘을 주실 것이다. 이것은 미리 신명기에 예언이 되어 있죠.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지금은 주의 백성을 지금 즐거워하지 않고 주의 백성을 지금 무시하죠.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 무시한단 말이에요. 근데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이는 주께서 자기 종들의 피를 갚으실 것이요 선지자들의 피죠. 주의 대적들에게 복수하실 것이나 자기 땅과 자기 백성에게는 자비를 베푸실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면 결국 그들이 회개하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이게 성경의 결론입니다. 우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이 잘린 그, 그 자리에 우리가 접붙임을 받아서 참 뿌리이신 그 주님의 은혜를 받고 생명을 받았지만 온전하게 모든 올리브 나무를 온전케 하시고 아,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아, 참 많은 사람들, 우리 우영재 아, 천국 환송, 환송 예배에 참석하는 많은 사람들, 화평과 거룩함과 또 주님이 주신 은혜를 받아들이는 은혜의 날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조금 일찍 가고 늦게 가는 차이, 주님께서는 천년의 하루 같으니 몇십 년 일찍 가도 결국 눈 깜짝한 정도밖에 사이가 안 되는, 그런데도 우리 인간들은 이 날을 계수하지 못해서 아버지 고통 가운데 참 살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 우영재 그 영혼을 받아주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는 안식을 누리고 화평 가운데 주님을 만난 줄 알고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몸을 떠나 주와 합하는 것이 좋다 했으니 아버지 몸을 떠나자마자 주님을 만난 것이 확실함을 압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그 아내 되는 우자매와 두 딸과 사위들, 또 우영재 모든 어머니, 이모님, 그 모든 가족들, 또 누이 동생들, 아버지 저들 오늘도 구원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님 저들을 준비시켜 주시고, 정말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우형제가 땅에 떨어져 썩습니다. 이제 주님이야, 이 그의 죽음을 통하여, 그의 육신의 죽음을 통해서 오늘도 많은 가족들이 추수되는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그들이 지금은 슬프지만은 결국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자매 마음속에 하나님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과 위로가, 성령님의 위로가 넘치게 하소서. 이제는 그리스도가 주시는 능력으로, 참 남편이 주시는 능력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하는 고백이 그 딸의 입에서 계속해 나옴으로 참 곤경 속에서, 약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채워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낙심케 하는 모든 사단의 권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떠나게 하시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고, 그 안에 혹시 우울증을 갖다 주는 어떤 세력이 있다면 다 떠나게 하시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며, 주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 아버지 두려움을 다하지 하시며 사랑과 능력과 건전한 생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